바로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엔씨소프트입니다. 엔씨가 오늘 또 게임주들이 조금씩 반응을 보이는데 엔씨 게임주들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?
네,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지난해 사 분기가 흑자로 전환했을 것이다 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네.
이게 아이온투라는 말 그대로 이제 새로운 신작을 내놓고 시장에서 런칭했을 때 이게 어느 정도 초기에는 말들이 많았지만 이 아이온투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면서 엔씨소프트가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신작 게임들을 내놓기 시작했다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네. 어.
거기다가 지난 일 년 동안 비용을 줄이는 구조조정을 일 년 동안 해오면서 이제 엔씨소프트는 웬만해서는 적자 내기 어려운 그런 회사가 돼버렸어요.
네네.
왜냐하면 그만큼 비용을 타이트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수익이 안 나는 사업부는 아예 날려버렸습니다.
어.
그만큼 아주 혹독하게 구조조정을 했기 때문에 엔씨소프트는 앞으로 실적 개선을 해가면서 그 실적이 주가를 밀어올리는 그림을 보여드릴 겁니다. 그만큼 이 엔씨소프트가 크래프톤한테 이 게임주 일 등 자리를 빼앗기고 나서 와신 상담을 해왔고 이제 그 복수전에 들어가는 겁니다.
네.
크래프톤 방심하다가는 다시 게임주 일 등 자리를 이 엔씨소프트에게 빼앗기는 그런 날이 찾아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엔씨소프트까지 오늘 뭐 함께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.